너무 예쁘다. 키링. 오랜만에 핑루에서 주문을 해봤는데 동호성 스티커들이랑 삼월 달력도 주셨고 곧 선거니까 선거 스티커 와, 두 장이나 주셨어. 그리고 실스까지 이렇게 주시다니. 덤이 이렇게 많이 공개를 하셨을 때 되게 와, 이거는 진짜 무조건 사야 된다 싶었던 그런 말이에요. 와, 진짜 너무 예쁘죠? 저는 마트에 오면 항상 스크랩을 조금 해놓거든요. 여기다가 음, 스크랩을 해볼게요. 좀 이런 아이디어를 생각하셨을까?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세상에. 최고. 이렇게 위에 스티커를 잘 떼가지고 스크랩할 때 이렇게 붙여요. 안 할 수가 없더라고. 이렇게. 진짜 예쁘죠? 이게 뭐더라? 에버라인? 삐직하고 있는.
키노.
아! 어, 뭐야, 바로 있네? 바로 있네? 어, 귀여워. 칼이 필요가 없었군. 너무 귀엽죠? 어, 귀여운데? 진짜? 뒷면은 그냥 이렇게 생겼고 하자를 그냥 예의상 오늘도 한번 확인을 해줍시다. 이 정도면 뭐 없는 거죠. 이씨, 자리가 얼마 안 남았다. 큰일 났군. 아, 너무 귀여워요. 귀여워. 짠. 저는 형구가 꼈던? 아, 어디서, 어디서 꼈어요. 어디서 껴가지고 꾸민수를 해봤습니다. 단단해요. 단단하고 좋아요. 어, 너무 예쁘죠? 딱 꽃 그려져 있는 게 형구 취향이기도 하고 심플한 걸 좋아하는 저에게도 예쁜 것 같습니다. 음, 너무 예뻐요. 잘 쓸 것 같아요. 꾸민수만 지금 몇 개째 하는지 모르겠어요. 케이스를 너무 예쁜 거를 많이 사고 그래가지고 바로 다음에 바로 착용샷을 띄워놓도록 할게요.
그 다음 준등기 뜯어볼게요. 통로도에 넣어주셨네요. 아, 귀여워. 그 한정 기간 동안 파는 거였단 말이에요. 그 누구라떼 랜덤이었고 심지어 이거 포카 자체는 이거를 굉장히 구하고 있었다가 어떤 분이 양도를 하시는 거예요. 무조건 양도를 받아야겠다 싶어가지고 양도를 받았죠. 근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백설공주 같은 백설형구 꺼내본 적이 없다고 하셨거든요. 자리가 이제 많이 없어가지고 큰일이 났네요. 정리를 조금 해줄까요? 잠시 구경하세요. 다 이 콜북의 단점은 바인더, 링 바인더가 아니어서 이렇게 다 하나씩 빼가지고 또 다시 또 넣어야 된다는 게 너무 단점이더라고요. 그래서 음, 깡은 백설형구였습니다. 그리고 케이스 이렇게 왔습니다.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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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오케이. 이거 채우기로 해서 투명감을 좀 줄 수 있지 않나? 흠, 정말 드디어 내보내기, 그 다음에 굿노트에서 열기를 해야 되는데 아니야, 피디에프로 해. 그 다음에 응, 피디에프로 일단 내보내서 공유를 해서 굿노트에서 열기. 어? 적용이 안 되는데? 잠시만, 잠깐만. 왜? 왜 안 돼? 내가 원하는 건 이게 뿅 하면 가는 거였는데? 에? 뭐, 뭐, 뭐라고? 뭘 눌러? 아, 이해를 해야 된대요. <gasps> 대박 미친. 응. 응. 이렇게 하면? <gasps> 일월로 가. 어, 세상에. 미친 거 아니야? 엄청나잖아. 오졌다. 아, 오졌다. 세상에. 아, 근데 이거는 내가 이거 설정을 안 해놨네. 그래? 그러면 다시 덕질용이니까 덕질에 관한 내용만 있도록 할게요. 어차피 옆쪽에는 이렇게 달력도 있으니까 갑자기 다, 다 달력을 보여주죠? 하나 이렇게 다시 돌아갈 수 없다는 게 조금 단점이긴 하네. 아, 그럼 이건, 이것만 할까? 이것만. 이것만. 지금 세 시간 동안 이러고 있으니까 굉장히 배가 고파요. 지금 내가 매우 내가? 내가 커피 먹고 싶네. 오늘이 삼월 일일이라 우체국이 운영을 안 해서 포카도 안 오고 지금 사실 포카 와야 할 게 두 개가 있는데 언젠간 오겠죠. 개강하고 와준다면 그냥 선물로 받아드리겠습니다. 내가 나에게 하는 선물이죠. 음, 오버뷰. 오버뷰로 가려면 여기 파란색 하트를 눌러주면은 이렇게 오버뷰로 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이름도 키노로 바꿔주었습니다. 벌써 일 년 사분의 일이 지금 지나가고 있어요. 지금 굉장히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 이십이 년 된 지 나는 어저께 같은데 스티커 쪽으로 가시면 이렇게 제가 또 형구를 위한 쿠로미 스티커 이렇게 또 해놨거든요. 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필요한 것만 잘라가지고 쓸게요. Good good. 아, 유큐브가 있으면 좋은데 그릴까 합니다.